팔십이, 팔십삼의 질문 있나요?
뭐라는 거야?
팔십이, 팔십삼?
돼지 흑돼지.
팔이팔삼 없어요?
재밌어? 나 재밌어.
돼지가 진짜.
넘어가.
네.
네.
팔사팔오.
팔십팔.
음.
일 다시 일 번.
일 다시 일 번.
아, 그 팔십오 쪽.
팔십오 쪽에
애들이 그만.
일 다시 일 번.
팔십오 쪽에 일 다시 일 번.
네.
두 자연수의 합은 사십이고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몫은 사고 남, 몫은 오고 나머지는 사다. 이거 <clears throat> 우리가 당연히 이제 큰 수와 작은 수를 x, y로 놓을 거고 두 자연수의 합이 사십이라 그랬으니까 x 플러스 y가 사십이다는 바로 쓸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두 번째 식이 문제인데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몫은 오고 나머지는 사다. 이런 거잖아. x를 y로 나누면 몫이 오가 나오고 나머지는 사가 나온다. 이건데 이렇게 쓰면은 이건 우리가 연립할 수가 없죠. 그치? 우리 이제 초딩 때 나눗셈 배울 때 검산식이라는 거 배우지 않았니? 이런 거 안 배웠니?
나면서 고, 목이랑 곱하고
어, 어, 맞아. 그러니까 나눗셈이 제대로 잘 됐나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런 나눗셈은 자, y하고 오하고 곱하고 거기다가 나머지 사를 어떻게 하면 요거를 더해주면 그러면 맨 처음 x가 다시 나와야 되거든.
저예요. 네.
그렇게 나와야 그게 제대로 나눗셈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그 검산식을 여기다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x는 한 다음에 자, 나눈 수 y와 몫인 오를 곱해주고 오와이 거기다가 나머지 사를 더해줘서 요렇게 또 하나의 식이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지금 요 상황은 어, 무슨 법으로 푸는 게 더 편해?
데이.
대입법이 좋죠. 그래서 위에 식의 x자리에다가 얘를 그대로 갖다 집어넣는 거죠. 얘를 그대로 집어넣으면 그러면 육 와이 플러스 사가 사십이니까 y가 육 나오겠다. 그죠? 맞나요? 그죠? y가 육이면 x는 얼마? 삼십사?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큰 수 작은 수가 삼십사하고 육이 나왔으니까 답은 이십팔이겠네요. 음. 그래서 검산식을 통해서 우리가 한 줄의 그 나눗셈의 상황을 식으로 써야 된다. 네, 그걸 알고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죠. 자, 또 팔십오 쪽까지 질문. <clears throat> 없어. 넘어가. 팔십육, 팔십육 쪽부터
이 다시 일 번.
이 다시 일 번. <clears throat> 자, 팔십육 쪽에 이 다시 일 번은 어우, 오늘 시험에도 평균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오호라.
음. 자, 국어, 수학, 영어 점수의 평균은 팔십칠 점이고 영어 점수가 국어 점수보다 오 점이 더 낮다. 그러면 수학 점수가 구십사일 때 국어 점수를 구하시오. 자, 일단 세 과목이 있는데 국, 수, 영이 있는데 국어 점수, 아니 수학 점수는 구십사 점이라고 얘기를 해줬고요. 이제 국어 점수하고 영어 점수를 찾아야 되니까 얘를 X, 얘를 Y라고 놔볼게요. 그럼 첫 번째 조건은 뭐예요? <clears throat> 영어 점수가 국어 점수보다 오 점이 더 낮다. 이게 첫 번째 식이지. 다이나, 이거 식으로 쓰면 뭐야?
Y는 X 빼기 오?
음. 그렇지. x보다 오가 작은 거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전체 평균이 팔십칠 점이다. 이 세 과목의 평균이 팔십칠 점이다. 이거는 현승아, 식으로 어떻게 표현해?
삼분의 구십사 플러스 x 플러스 y.
음, 음. 그치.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면 얘가
구십. 응?
몇이 된다?
평균이 팔십칠.
팔십칠이 된다. 요렇게 식 두 개를 이용해서 푸는 거죠. 그러면은 첫 번째 식 같은 경우는 양변에다가 삼 곱해서 좀 정리하면 좋겠다. 양변을 삼 곱하면 구십사 더하기 x 플러스 y가, 자, 삼 곱하면 어떻게 돼요?
어, 이백육십일,
이백육십일 되고요. 그럼 여기서 구십사 넘기면은 x 플러스 y가 얼마지?
이백, 백육십칠,
백육십칠. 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요거와 밑에 있던 y는 x 마이너스 오 요렇게 두 식이 연립되는 거니까 얘도 대입법 하면 좋겠네. 여기에다가 요거 쑥 넣어줄게요. 쑥 넣어주면은, 자, 위에 있는 식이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백육십칠이 되는 거니까 이 엑스가 백칠십이, x 뭐죠?
팔십일?
팔십, 백칠십인데?
아, 칠십이, 칠십이.
팔십육, 그쵸?
육,
x가 팔십육. 자, x가 팔십육이면은 x에서 오 뺀 게 y니까 y는 얼마?
팔십.
팔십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근데 문제에서는 국어 점수를 물어봤으니까 국어 점수 x 값이죠.
너무 어려워.
그래서 팔십육입니다.
Y 값 썼어요.
음. 이거를 잘 정리하면서 써야, 그치? 마지막에 답을 정확하게 우리가 딱 골라줘야 되는 거니까 잘 정리하면서 써야죠. 이런 것들 적어놓고 시작하는 게 좋겠지. <clears throat> 자, 또 팔십육 쪽에 더 질문 있어요?
일 다시 일 번이요.
일 다시 일 번. 자, 일 다시 일 번은 두 자리 자연수가 있는데 십의 자리 숫자는 일의 자리 숫자의 두 배와 같고, 그럼 우리가 십의 자리 숫자를 x, 일의 자리 숫자를 y라고 잡아볼게요. 그러면은 지은아, 이거 첫 번째 식은 뭐라고 써야 돼? 십의 자리 숫자는 그랬으니까?
X는
음,
이 와이.
맞아요. 일의 자리 숫자의 두 배. 요거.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게 뭐냐면 이런 두 자리 자연수를 이제 식으로 표현할 줄 알아야지. 그치? 어, 십의 자리 숫자가 x고 일의 자리 숫자가 y면 다이나, 이런 두 자리 자연수는 뭐라고 써야 돼?
어, 십 엑스 더하기 Y.
음? 그렇지. 요렇게 표현된 거. 이게 그러면 맨 처음에 있던 두 자리 자연수죠. 그러니까 성규야, 이걸 우리는 바꾼 수랑 처음 수 중에 뭐라고 봐야 돼, 얘를?
음수.
얘를 처음 수라고 봐야 되겠지, 처음 수. 그러면 바꾼 수는 당연히 x랑 y가 역할을 바꾼 거니까 십 와이 플러스 x 요렇게 쓰면 얘가 바꾼 수가 되겠죠. 그쵸? 바꾼 수. 자, 그러면 태규야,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삼십육만큼 작다. 이거는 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
바꾼수 십 와이 더하기 x는 십 엑스 더하기 y 빼기 삼십육.
음, 음, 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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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렇게 되겠지, 그치? 네. 그러면은 두 번째 식은 조금 정리를 하겠습니다. 좌변으로 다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구 엑스가 되고요. 플러스 구 와이가 마이너스 삼십육 이렇게 정리되거든. 현승 어떻게 하고 싶어 이거?
으로 나눠요.
구로 나누자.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 그치? 어, 그러면 이제 우리한테 주어진 식이 요거하고 요거니까 요것도 대입법 쓸까요?
네.
음, 그래서 x 자리에다가 이 와이를 집어넣을게요. 그러면은 어, 요쪽이 그냥 마이너스 y가 돼버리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사니까 y 얼마?
사,
사가 되겠고 y가 사면은 x는
이, 팔.
팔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나왔으면 다이나 이 문제 답은 뭐라고 해야 돼?
팔십사?
팔십사. 그쵸? 네, 팔십사. 음. 이렇게 쓰면 되겠다. 또 팔십육 쪽의 질문. <clears throat>
육 다시 일 번이요.
어, 팔십칠 쪽에 육 다시 일 번. 네, 그 문제로 가볼게요. 팔십칠 쪽에 육 다시 일 번. 자, 에이, 비 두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이 있는데 지난달과 이번 달이 있네요. 그럼 우리는 이제 지난달 거를 기준으로 잡아야 되니까 지난달에 A 제품, B 제품을 X개, Y개 이렇게 잡을게요. 그러면 진아야, 첫 번째 식은 뭐예요?
음, X 플러스 Y는 천.
음, 음, X 플러스 Y는 천. 이게 지난달의 상황이고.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변화된 양을 보는 거지. 지난달에서 이번 달로 넘어오면서 변화된 양만 뽑아가지고 식을 세우는 게 제일 편하다 그랬잖아. 그럼 변화된 양이라고 하는 거는 자, A 제품은 팔 퍼센트 증가. 일단 증가니까 부호가 뭐야?
플러스?
플러스. 그죠? 그리고 A 제품의 팔 퍼센트니까요. 여기다가 그대로 얼마만 곱하면 돼요? X에다가 요거의 팔 퍼센트. 백분의 팔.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백분의 팔 엑스 요렇게 쓰면 이거는 지난달에서 이번 달로 넘어오면서 증가된 개수만 얘기하는 거죠. 그쵸? 전체 A 제품의 개수가 아니고. 그래서 요거 써놓고 그 다음에 B 제품은 육 퍼센트 감소 그랬으니까 일단 감소면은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리고 B제품의 딱 육 퍼센트만 가리키면 되니까 뭐라고 하면 돼요? 백분의 육 와이 요렇게만 딱 써주면 이게 이제 지난달에서 이번 달로 넘어오면서 변화된 양만 지금 쓴 거죠. 그럼 이것이, 이것이 뭐하고 같다라고 놓으면 될까? 마지막에 뭐라 했어?
세 개.
어, 전체적으로 세 개가 증가했다 그랬으니까 증가니까 부호는 플러스겠고 세 개 증가했으니까 플러스 삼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전체 개수를 쓰는 것보다 요렇게 쓰는 게 풀기가 더 편하기 때문에 우리 왼쪽에 육 번 문제도 이렇게 세웠었잖아. 맞죠? 이 방법으로 푸는 게 더 편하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식을 좀 정리해 줄 건데요. 백 배 하면은 팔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가 삼백이네요. 이로 한번 나눠줄까요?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가 백오십, 아니, 어, 이로 나눴으니까 백오십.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식에서 어떻게 할까요? 얘랑 이제 가감법 해야 되니까
삼 곱해요.
세 배 할게요. 그쵸? 첫 번째 식에 세 배 하면은 삼 엑스 더하기 삼 와이가 요게 삼천이 되나요? 요렇게. 그럼 둘이 더해야 되겠네. 그러면 칠 엑스가, 칠 엑스가 삼천백오십이 되겠습니다. 삼천백오십. 성규야, 그럼 x가 얼마야?
사백오십.
사백오십. x가 사백오십. 자, x가 사백오십이면 y는 합쳐서 천 개니까 오백오십이죠. 요렇게 나왔는데 이 x하고 y는 언제의 생산량이야?
저번 달.
저번 달, 지난달 생산량인 거지, 그치? 문제에서 이걸 물어볼 수도 있지만 이번 달 걸 물어볼 수도 있죠. 지금 이 문제가 지금 이번 달 생산량을 물어봤으니까 A 제품의 이번 달, 이번 달 A 제품의 생산량을 물어봤으니까 요거를 이제 생각을 해줘야죠. 요거. 요거를 생각해줘야지. 지난달에는 A 제품이 사백오십 개가 있었는데 이번 달로 넘어오면서 요만큼 증가됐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개수를 구해가지고 그거만큼 여기다가 더해줘야 진짜 답이죠. 음, 그래서 우리는 요거 증가된 양을 나타내는 식에다가 X자리에 사백오십을 넣어볼 겁니다. 자, 사백오십을 넣어서 얘를 계산해보면 얘가 삼십육 개가 나오나요? 그죠? 약분해서 계산하면 삼십육 개 나와요. 그럼 삼십육 개만큼이 증가된 거니까. 그치? 답은 사백오십에다가 증가된 삼백삼십육 개를 더해가지고 몇 개다? 사백팔십육 개다. 요렇게 써주셔야지 정확한 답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죠? 음. 이렇게 풀면 되겠고, 또 팔십칠 쪽까지 질문.
오 다시 일 번.
오 다시 일 번. 네, 오 다시 일 번 볼게요. 자, 오 다시 일 번은 한 문제 맞히면 오십 점 얻고 틀리면 십 점을 잃는다. 맞힌 문제수와 틀린 문제수가 있으니까 맞힌 문제수를 X개, 틀린 문제수를 Y개 이렇게 잡았을 때 <clears throat> 어, 지은아, 그 맞힌 문제수가 틀린 문제수의 두 배다. 이건 식으로 보죠.
X는 이와이.
음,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점수를 나타내는 식이 나와야 되잖아. 점수. 그러면 맞힌 문제가 X개인데 한 문제 맞히면 오십 점 얻어요. 그럼 뭐라고 써야 돼?
오십오.
오십 엑스. 그 다음에 틀린 문제가 Y개인데 틀리면은 십 점을 잃어요. 이거 뭐라고 써야 돼?
음, 이십,
한 문제를 틀리면 십 점만큼 감점이 되는 거니까 십 와이는 십 와이인데 감점이니까 뭐라고 해야 돼?
십와이. 마이너스.
그렇지. 요렇게 해야지 이게 점수를 나타내는 식이 되거든. 그렇게 했을 때 오백사십 점이 나왔다. 요게 식이 되는 거죠. 이렇게. 네, 그럼 뭐 공 하나씩 떼고 풀면 되겠죠? 그쵸? 계산해 보시면은 X랑 Y 나올 겁니다. 자, 또 팔십칠 쪽에, 팔십칠 쪽까지 질문. 질문 없나요? 질문 없어?
네.
음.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은 풀이는 여기까지 하고요. 숙제는 지난 시간에 내줬던 그 워크북 숙제 그대로입니다. 워크북 어디였죠?
삼,
오십,
육?
오, 구.
사십구부터 오십오까지. 사십구부터 오십오까지. 여기까지 이것만 잘 풀어가지고 오시면 되고, 월요일날 도장 쫙 찍을 거니까 <clears throat> 자기가 앞에 채점한 부분 중에서도 아직 안 고쳐본 부분이 있으면 다 고쳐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월요일날 이거 마무리합시다.
시험인가요?
네, 시험 봅시다. <clears throat>